안녕하세요, 조원입니다. 한국해양대학교 환경공학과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고 학교 생활, 교수님 인터뷰, 실험실 소개, 졸업자 인터뷰를 진행하여 정리해보았습니다. 가보시죠. 우선 학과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한 후 한국해양대학교 환경공학과의 연혁, 교육체계, 교육과정, 진로 분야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환경공학이란 현대문명이 빚어낸 수질오염, 토양오염 등과 관련된 국내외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첨단 학문으로서 국가 6대 중점 육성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그린라운드 등으로 인해 전 산업 분야의 우수한 환경 전문 인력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으며 환경의 질은 곧 한 나라의 선진화 척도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본 학과에서는 국제적 수준의 첨단 환경 기술을 교육하여 장차 고급 환경 전문가로서 필요한 지식과 소양을 갖추도록 하며 나아가 국내외 환경 보전에 기여하도록 하는 것을 교육 목표로 합니다. 저희 학과의 교육 과정은 환경공학의 기본 지식을 익히고 창의적인 설계, 실무 능력을 갖추도록 구성되어 있으며 고학년을 대상으로 현장 실무 교육을 실시할 수 있고 재학 중 수질환경기사, 수질환경산업기사 등 다양한 기사, 산업기사 시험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본 학과는 학생들의 다양한 진로 탐색, 장학 지원, 현장 실습 지원을 위해 다양한 사업에 참여함으로써 창의적 환경 고급 인력 양성에 선도적 역할을 합니다. 본 학과에 개설된 대학원 석사, 박사 과정에서는 해양 환경 정화 등의 분야에서 첨단 환경 기술을 개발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음은 학과 연혁입니다. 한국해양대학교 환경공학과는 1994년 해양환경공학과에서 출발하여 1999년 토목환경공학부로 개편되었고 2010년 환경공학과로 학과가 분리된 뒤 2021년 해양과학기술융합대학의 물류, 환경, 도시인프라공학부로 개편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과는 다양한 사업에 참여하고 있어서 물적, 경제적으로 다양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공교육 체계입니다. 학교의 교육 목표는 융합적 사고와 교양과 인격, 국제적 소양을 갖춘 인재를 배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저희 학과의 경우 환경공학자로서의 기본 소양 및 전문 지식 습득, 미래지향형 환경산업 인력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나타내면 학교는 실천하는, 도전하는, 선도하는, 소통하는 인재를 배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학과의 경우 공학적 이해 능력과 분석 및 응용 능력, 종합 설계 능력을 갖춘 환경공학 전문가를 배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해서 철저하게 교육과정이 갖춰져 있습니다.
우수한 환경공학 전문가를 배출하기 위해 필요한 기초 지식과 전공 지식을 체계적으로 가르칠 수 있도록 정리된 교육과정입니다. 1, 2학년 때는 수학, 과학, 컴퓨터 영역을 주로 다루며 2학년과 3학년 때 전공 기초, 심화 과정을 거친 뒤 이를 토대로 4학년 때 capstone 디자인 설계를 진행합니다.
다음은 환경공학과의 진로 분야입니다. 크게 해양환경 분야와 수질오염, 대기오염, 폐기물 관리, 자원재활용, 친환경 에너지, 그리고 연구원 및 공무원 분야가 있고, 앞서 발표한 내용에 대한 더 다양하고 자세한 정보는 한국해양대학교 환경공학 전공 홈페이지에서 학부, 과 소개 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야 할 학교 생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2021년 1학기를 기준으로 강의는 현재 코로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LMS를 통한 비대면 강의를 진행한 한편 학생들의 강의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대면 강의를 혼합한 blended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비대면 강의는 교수님 강의를 온라인으로 듣는 방식으로 화상회의 프로그램인 구글 미트나 줌을 이용하여 실시간 강의를 듣거나 아니면 교수님들이 녹화한 강의를 LMS에 게시하면 그 강의를 시청하는 방식입니다. 녹화 강의의 경우에는 교수님과 학생들 간의 소통이 원활하지 못할까 걱정하실 수 있지만 온라인을 통해 대면 수업처럼 질의응답과 정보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집니다. LMS 가상대학의 시스템의 쪽지나 질의응답 탭에서 제공하는 기능을 이용하여 교수님과 학생, 그리고 학생과 학생들 간의 교류가 가능합니다. 물론 실시간 강의에서도 질문을 하거나 이메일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대면 강의는 일정 기간에 학년별로 강의가 진행되는 방식으로 2021년 1학기의 경우 각 학년마다 2주간 대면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학과 활동과 관련된 행정 업무는 대부분 학교가 제공하는 종합정보 시스템을 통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종합정보 시스템을 통하여 수강 신청 및 기숙사 신청, 성적 확인, 장학금 수혜 확인 등 다양한 업무를 확인 및 처리할 수 있습니다.
학교의 도서관은 약 60만 권의 국내외 도서를 보관 중이며 학생증만 있다면 이 책들을 대출하여 열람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필요한 도서가 있다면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희망도서 신청을 할 수 있어서 굳이 책을 돈 주고 사지 않아도 도서 열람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도서 예약 시스템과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서 도서 대출을 체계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수험생 여러분들이 학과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수 있는 점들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환경공학 분야의 전문가이신 학과 교수님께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가보시죠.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 환경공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송영채 교수라고 합니다. 환경공학과는 현재 발전을 위한 도약기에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작년부터는 우수한 연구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정부에서 특별히 지원하는 BK21 사업을 수행하고 있어서 대학원생들의 경우에는 더욱 연구에만 매진할 수 있도록 물적 그리고 또 경제적인 지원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환경공학과는 교수, 대학원생, 학부생을 포함한 전체 구성원들이 매우 의욕적으로 공부하고 있고 또 배우며 연구에 매진하고 있는 그러한 분위기에 있다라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환경공학과의 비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잘 아시다시피 현재 인류는 그동안 화석연료를 너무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지구온난화 문제로 굉장히 심한 앓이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역대급 유례없는 폭염, 가뭄, 홍수, 태풍 등의 큰 환경재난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예외 없이 매년 봄철 찾아오는 황사 문제, 그리고 또 미세먼지 문제, 각종 폐수와 먹는 물 문제, 쓰레기 대란, 그리고 최근에는 미세 플라스틱 문제까지 굉장히 심각한 환경 문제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환경 문제의 원인은 개발 위주의 정책, 다시 말을 해서 환경을 등한시한 개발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자연과학적 그리고 공학적 지식을 총동원해야 됩니다. 따라서 환경공학은 모든 학문의 꼭대기에 있는 종합학문이라고 이렇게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 비전 그리고 중요성을 이야기하려고 한다고 하면은 환경공학이 없으면은 인류의 미래도 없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예, 조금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여러분들의 꿈을 지구를 살리고 또 인류의 생존권을 보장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학문인 환경공학에서 꾸시길 바라고, 또 그러한 꿈을 바로 우리 한국해양대학교 환경공학과에서 펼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저희 학과의 실험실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현재 학부연구생 활동을 하고 있는 학생에게 직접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환경자원실험실에서 학부 연구생 활동을 하고 있는 조원이라고 합니다. 저희 학과에는 총 6개의 실험실이 있고 각 실험실마다 환경의 각 세부 분야를 파고들어서 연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연구 활동에 필요한 정보를 찾기 위해서 논문을 찾아서 정리하고 이러한 정보를 적용해서 실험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각종 분석기기들을 직접 사용하면서 사용 방법과 데이터가 의미하는 게 무엇인지 이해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학부 연구생 활동은 다른 실험실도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 같고, 실험실에서 배운 점들은 이제 환경 어드벤처 디자인 같은 직접 설계를 하고 실험을 해야 하는 강의에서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더 배우면서 월급을 좀 받아서 용돈에 보탰으니 부모님도 많이 좋아하십니다. 대학원이나 연구직에 관심이 있거나 전공과 교양을 넘어서 좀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은 사람 아니면 실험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학부 연구생 활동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 학과에서 석사 과정을 마치시고 졸업하신 선배님에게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 가보시죠. 네, 형님 안녕하세요. 네, 이제 먼저 영상을 시청할 학생들을 위해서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안녕하세요. 한국해양대학교 환경공학과 13학번 김근영이라고 합니다.
대학원에 진학하게 된 계기와 또 어떤 학생들에게 대학원을 추천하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학부 연구원으로서 실험실에서 진행되고 있는 연구에 참여하는 경험을 통해 대학원 진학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연구를 수행하면서 데이터 분석 및 해석 능력과 발표 능력 등 개인 역량 강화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대학원을 진학해서는 전공에 대한 심도 있는 교육을 받을 수 있었고, 논문이나 보고서를 작성하며 작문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공에 대한 호기심이나 작문에 자신 있는 분들에게 대학원 진학을 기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대학원은 누구나에게 열려 있다고 생각하시고 석사, 박사 과정이 조금이라도 궁금하셨던 모든 분들이 대학원 문을 두드렸으면 합니다. 이런 과정이 부담되신다면 저처럼 학부 연구생부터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학과에 오게 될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실까요?
처음 환경공학과에 진학하게 되면 환경이라는 광범위한 학문을 다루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겠지만 한국해양대학교 환경공학과의 훌륭한 교수님께서 여러분들이 환경 엔지니어로서 성장할 수 있게 아낌없이 도와주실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모두들 화이팅 하세요.
네, 이상으로 한국해양대학교 환경공학과 홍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 이제 집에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